오늘의 한 끼 적금은 가지를 이용한 가지 부르게스타입니다. 가지는 다양하게 활용이 되는데 붉은 색깔 있는 것들이 대부분 안토시안이라는 성분이 들어가 있는데 특히 가지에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 잇몸의 통증 그리고 피가 날 때 지혈 등의 효과가 있기 때문에 오늘 가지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. 바삭한 바게트에 촉촉한 가지 그리고 새콤달콤한 토마토 소스까지 멋들어진 한 끼 적금이 완성되었습니다. 영양소가 듬뿍 들어있는 가지를 한 끼 적금으로 추천합니다.
자, 오늘 한 끼 적금은 치아가 약하신 분들을 위해서 부드러운 이탈리아 전체 요리를 준비했습니다. 가지 부르게스타. 예. 불러 불러 사람들 불러. 부르게스타. 부르게 되는 그런 요리.
아, 아우, 브르게스타.
잠깐만요. 예.
아, 이거 또 하셔야지.
이탈리아 전통식이니까 이렇게
예.
아,
예. <clears throat> 나이프와 포크를 이용해서 예.
고품격이네요.
이 바게트 위에 보니까 이렇게 가지님이 누워 계시고요.
아,
각종 채소들께서 예, 양념과 함께 어우러져서 그 위에 이불을 살포시 덮었습니다.
아,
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칼질을 안 해봐서 잘 모르겠어요.
진짜.
네, 그래도
오우.
이거 되게 맛있게 나온다.
원래 이거 칼질해서 드시는 건 아니고 그냥 드시면 되는 건데 이탈리아니까. 이탈리아노. 예.
아, 진짜. 입이 그냥 벌어지네, 아주.
음?
어우.
오. <laughs>
음?
<laughs> 어때요? 어때요?
바게트가 질깃질깃하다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.
예.
근데 가지가 수분이 많아요. 그 수분이 쫙 바게트에 딱 스며들었어. 그래서 되게 촉촉하고 이 아삭아삭 씹히는 거는 토마토, 양파. 가지의 식감을 잘 모를 정도로 녹아버렸어요.
아, 진짜
가지 부르게스타.
부르게스타.
예.
부르게스타.
이탈리아노 맛있어요. 강추입니다.
오.
오, 맛있겠다.
알겠습니다. 자, 오늘도 우리 음식 요리 연구가 방장금님 어서 오십시오.
<laughs> 네, 오나라 오나라.
뭐야 이거? <laughs>
<laughs> 부산 경남을 대표하는 빵장금이 왔습니다.
아, 반갑습니다.
아, 반갑습니다.
오늘 뭐 늘 요리가 훌륭했어요.
아,
네.
훌륭했는데 특히나 아까 그 우리 일본 카메라 감독님께서 쫙 이걸 당기니까 너무 맛있게 보이지
감사합니다. 네.
예.
않아요?
되게 고급스럽게 느껴지고.
그렇죠? 여기 지금 재료가 뭐뭐 들어간 거예요? 네, 빵.
간단하게 그냥 빵, 가지, 토마토, 양파 끝.
끝이에요?
네.
네 개예요? 오, 이렇게 멋진 비주얼이 나오네요. 일단 맛은 궁금한데
우와.
네.
가지가 이게 어디에 뭐 좋은 겁니까 이게?
네, 가지에는 안토시안 성분이 들어있는데 혹시 들어보셨어요?
네, 네.
잘 모르겠습니다.
아, 들어는 봤는데 잘은 모르겠어요.
네, 그렇죠.
예.
보통 안토시안이라면은 그 들어봤다 이어서 딱 끝나거든요. 근데 우리 여기 100세 시대 건강하이소 프로의 시청자분들은 고품격이지 않습니까?
네, 네.
예, 예.
제가 팁을 조금 드리면
예.
예.
근데 방송 많이 늦으셨어요.
아, 그래서
<laughs> 방송 많이 늦으셨네.
<laughs> 예, 예, 예.
예.
네, <laughs> 안토시안 하면 빨간색이나 보라색을 띠고 있는 채소나 과일에 많이 들어가 있고, 안토시안 이라면은 항산화 물질과 함께 노화 방지 효과 그리고 소염작용이 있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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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하. 네. 네. 소염.
예, 예.
예.
그래서 소염작용이 있으니까 이 치아에 만약에 이제 그 염증이나 피가 나시는 데는 가지를 섭취하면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.
네. 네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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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리고 또 있어요.
네. 네, 뭡니까?
가지에는 수분이 90%예요.
그러니까.
아, 그래요?
알고 계셨어요?
네. 모르죠.
예.
저는 88% 있는 줄 알았어요.
안토시아닌.
<laughs> 그래서 이 90%의 수분이 있기 때문에 수분하면
<laughs>
네, 네.
뭐죠? 변비.
네.
변비에 너무 좋아요.
아, 변비에 좋구나.
그래서 이제 곧 제철이기도 한 가지를 섭취를 하시면 좋으니까 한 끼 적금 보시고 꼭
네. 네. 네.
네네.
섭취해 주시기 바랍니다.
네, 네.
아유, 좋습니다.